좋은 아침입니다. 요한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이 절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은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삼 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자, 초막절 직후에 예수님께서 길을 가실 때 날 때부터 맹인된 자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제자들은 대뜸 묻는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입니까? 라고 묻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부모나 태중의 아기가 죄를 지었을 경우에 태어나면 나병 환자도 되고 맹인으로도 태어날 수 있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었기 때문에 어, 이렇게 부모 죄인지 아니면 지금 태중에서부터 얘가 어, 나쁜 짓을 해서 자기 죄인지 이것이 궁금해서 물어봤던 것입니다. 대단히 운명주의적이고 또 대단히 어, 수동적이죠. 이 어쨌든 부모의 죄라고 한들 자기가 이 맹인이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자기가 태중에서 지은 죄 때문이라고 하면 너무나 운명주의고 자기 기억도 없는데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어, 어쨌든 이런 질문을 하였고요. 우리 안에도 다른 사람들을 바라볼 때 이런 시선으로 바라볼 때가 되게 많이 있습니다. 뭘 잘못해서 저렇게 됐겠지, 이런 식으로 어, 그 정죄하면서 바라보기도 하고요. 또 이 질문이 내가 궁금해서 답을 얻었다고 해서 상대방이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대단히 수동적으로 만드는 어, 일이죠. 자, 여기에 대해서 그러나 예수님은 전혀 다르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운명주의가 아니라 지금 미래가 펼쳐진다는 것입니다. 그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이 아니라 그에게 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모든 사람에게 비천한 존재요 무슨 죄인처럼 취급받고 있었지만 사실은 그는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시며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크신지를 드러내기 위한 하나님의 소중한 어, 이렇게 그 존재로 어, 예수님은 보고 계셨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 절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어, 오 절 나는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 세상의 빛이로다. 자, 그러면서 예수님은 아직은 때가 낮이기 때문에 나의 보내신 일을 하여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미 강팍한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드러내도 믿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아직까지는 어, 낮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아직은 당신의 일을 해야 한다고 이야기하면서, 이 말은 아직은 소수의 사람이라도 이런 일을 통하여서 어, 구원에 이를 것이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어, 지금 이 맹인이 빛을 보지 못하는데요. 육신의 빛뿐 아니라 영적인 빛을 모든 사람이 맹인이어서 보지 못하는데 그들의 눈을 뜨게 하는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어, 하나님이 보내신 이의 일을 하여야 하리라라고 이야기하면서 어, 아주 그냥 개인적인 궁금함이나 정죄로 혹은 운명주의로 질문한 그들에게 너희들도 어, 하나님의 일, 살리는 일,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는 일을 하나님의 어, 시간이 임할 때까지, 심판의 날이 임할 때까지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밤이 오고 나면 더 이상 이 일을 할 수 없고, 어, 또 밤이 오고 나면 이제는 구원의 길이 막힌다는 것입니다. 육 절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칠 절 이르시되 실로암 못으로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자, 이 말씀을 하시고 날 때부터 맹인된 자를 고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땅에 침을 뱉어서 진흙을 만들어서 그 맹인의 눈에 바르셨습니다. 여러분, 사실 인간을 진흙으로 창조하셨잖아요, 그죠? 어, 그런데 이제 모든 인류가 타락하여서 사실은 육신적으로 맹인이라 이 아니라고 해서 맹인이 아닌 것이 아니죠. 도리어 예수님은 말, 어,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못 본다 하는 자는 볼 수 있지만 본다 하는 자는 볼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어, 시력을 다 상실한 인류 가운데 오신 예수님께서 재창조의 역사를 지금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서 이 감겨진 눈에 바르심으로 진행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바르시고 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사실 이곳에서 실로암까지의 거리는 만만치 않았을 것입니다. 앞을 못 보는 그가 실로암까지 찾아가는 일은 그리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 어려운 걸음을 했는데 헛수고가 된다고 하면 사실 헛수고가 될 확률이 높잖아요. 어, 얼마나 힘든 일입니까? 자, 그런데 왜 실로암으로 보내셨습니까? 실로암이라고 할 때 어, 이 이제 뜻은 보냄을 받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로라는 것은 메시아의 다른 이름이기도 합니다. 실로 대신 예수님께 순종하여 예수님이 가라고 하시는 것으로 보냄받는 삶, 이것이 바로 빛의 삶이고 구원의 삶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는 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실로암까지 어, 순종하여 나아갔고요. 보내심 받은 그 자리에서 순종하여 씻었을 때에 밝은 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의 눈은 단지 이제 육신을, 육신적인 이 세상을 볼 수 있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눈이 띄어서 실로의 본체 되시는 그리스도 예수를 만나게 됩니다. 에, 우리도 여러분 정말 구원의 길은 어, 보냄받은 자로서 주님께서 보내신 곳으로 가는 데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데 있습니다. 그리하여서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선언하시는 주님을 볼 수 있고 그 빛을 따라가는 데 있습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사람들을 볼 때 운명적으로 또 정죄하는 어, 마음으로 어, 또 사실은 상대방 입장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어, 소극적인 그냥 어, 논쟁과 담론으로 어, 영혼을 바라볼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 주님은 분명히 우리를 바라보시면서도 우리의 상황을 바라보시면서도 이야기하십니다. 그것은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지금도 우리의 모든 형편 사정을 통하여서 당신의 사랑을 나타내시고 당신의 능력을 나타내시고 당신의 빛을 보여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눈으로 우리의 상황을 볼 수 있고 다른 사람을 영혼을 볼 수 있는 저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직 때가 낮입니다. 우리가 우리를 보내신 이의 일을 해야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보냄받은 자입니다. 오늘도 실로암으로 보냄받은 자로서 보냄받은 자리로 가게 하여 주시고 어, 씻으라 하셨으니 또 순종하여 씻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그리하여서 세상에 비치신 주님을 눈떠 발견하는 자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아직 기회가 있는 때 하나님의 일을 하여야 되겠습니다. 주님, 살리는 일 하는 사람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사랑하는 일 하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능력을 어, 경험하고 보여주는 자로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